안녕하세요. 청룡암입니다.
자, 요번 시간 이제 신년운세 중에 말띠분들 시간인데요.
네.
말띠분들에게 또 선생님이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말띠. 그렇지. 말띠는요, 왜 말띠인 줄 알아요?
뭐, 뭐, 앞으로 직진? 앞만 보고 달리자?
그게 아니라, 말띠는 죽을 때까지 희생을 하는 게 말띠래.
아,
어, 그래서 말은, 어, 이게 육류로 치면 다, 다 쓸 수 있는 거래.
네. 네. 음,
근데 이제 그게 시, 실질적으로도 이 말띠분들이 굉장히 하, 집에서 노는 사람들이 없어.
네. 음, 활동적이다.
그렇지, 활동적인 게 많은 거지.
음,
여자도 활동적인 게 많고, 음, 그리고 그냥 가만히 있지를 못해.
네. 네네네.
음, 음. 그냥 동서남북으로 바빠.
네.
근데 하나는 정서가 없다는 거지. <laughs> 그런데 또 용기도 대단해.
네.
또 추진력도 좋아.
네.
이 말띠들이.
네.
잘 벌려놓고 마, 뒷 마무리 못하는 양반도 있고, 어.
네네네.
그러나 또, 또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어, 또 한번 시작하면 끝장을 보는 사람도 있고.
네. 그쵸. 네.
근데 말띠들이 대개 보면, 어, 영업, 어, 사업, 음, 그리고 아니면 경찰, 공무원, 음, 이런 분들이 많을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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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형사하시는 분들도 많겠다.
그렇지. 음.
그죠?
왜? 역마가 있으니까 뛰어야 되니까.
그쵸.
어, 동서남북 다 해야 되니까.
어, 좋습니다.
음, 말띠라고 다 역마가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자, 그럼 나이를 한번 또 제가 호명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음. 예?
첫 번째로 일단은 스물두 살이 되신 말띠분들.
이 말띠들은 참 재주도 많다. 어, 하고 싶은 것도 당연히 많겠지.
음. 네.
그러나 어, 이 이제 생각 외로 이 말띠들이 참 이게 어쩔 때는 이게 소심한 데가 많아.
네. 음.
어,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거를 다 표현을 못 하는데, 어, 내가 예를 들어서 뭐를 하고 싶다, 연예인을 하고 싶다.
네. 네.
그러면 어, 그 길을 끊지 말고 그냥 좀 연예인 된다고 해가지고 당장 뜨는 거 아니잖아, 그지?
네.
초다짐부터 시작을 하려면 마음을 단단히 먹고, 어, 내 중심을 잘 잡고 끝까지 가기를, 어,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어.
네. 음. 어.
스물두 살 말띠들.
네네네.
어, 음.
자, 그리고 다음은 서른네 살이 된 말띠분들이.
서른네 살 말띠.
네.
그냥 말 그대로 일복이 많아.
어, 조, 일복이 많으면 일단은 좋은 거잖아요.
음. 일복도 많고 돈복도 많아.
오, 베스트인데요?
그래, 말띠들 저기 뭐 괜찮아.
네.
음. 서른네 살 말띠들은 돈복 있다고 그래.
네.
음. 내년 후년 어, 자리 변동도 있고 뭐 괜찮아 말띠.
네.
음. 그러나 전반적으로 이제 올해 이제 토끼 해에는 조금 이제 서른넷이니까 너무 무모한 거를 이제 벌리지 말라는 거지.
네. 네.
어.
음, 무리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라.
투자하지 말지.
음, 왜냐면 이게 요즘에 주식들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 투자하지 말, 너무 투자하지 말라는 거지. 음. 그리고 동업하지 마라.
네.
음, 음. 올해 투자?
네.
투자? 돈 보고 많아. 너무 무리, 무리하면 안 돼요.
네.
어. 그 중에 또, 또 좋은 분도 있겠죠. 음, 음.
그쵸?
그렇지만은 대, 전반적으로 서른넷에는 여기서 관리를 잘해야 서른다섯에, 다섯이란 나이에, 어, 항상 제가 얘기했지만 다섯부터 시작이 된다.
음, 네. 그쵸.
음, 여기서 이제, 마, 이제 다 말아먹고 시작하냐, 어, 누구마다 잘 지켜서, 어, 지키는 게 더 힘들어.
그쵸, 그쵸.
알았지? 재물을 지킨다는 게.
네.
음, 그래서 너무 무모하게 달라지지 말고, 운은 내년에 더 있으니까, 어, 올해는 그냥 조금, 음, 있는 거에서 잘 관리하는 거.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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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게 좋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마흔여섯 살이 되신 말띠분들.
음. 와, 마흔여섯인데 왜 한숨이 나오냐. 아유. 그냥
좀 뭐, 뭐, 뭔가 답답들 하신가?
생각이 많겠지.
음.
마흔여섯 생각도 많고, 그리고 뭐 직장에서 그만둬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그냥 마음의 갈등이 많고, 또 여기서 이혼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것도 많고.
네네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마음의 갈등이 많다.
네.
어, 그래서 변동은 마음 자정이 안 된다.
네.
어, 그러나 어, 이 운세는 어차피 내년에는 누구마다 산수 값사는데 바뀐다.
네. 네.
어, 문서도 바뀐다.
네.
어, 재물운도 작년부터 누구마다 자꾸 내리막을 치면은 어, 이 운세는 어, 금전적으로 관리를 잘해야 된다.
네. 네. 네.
어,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누구한테 돈을 빌려줘 돈을 못 받아.
네.
어, 옛날 말이 있어. 돈은 앉아서 주고 받을 때는 서서 받는다고. <laughs> 이 말띠들은
아, 뭐, 아, 갑자기 상상이 되네요.
그래.
네.
어, 이 말띠들은 돈거래 해가지고 좋은 꼴을 못 봐. 그러니까 돈거래 안 했으면 좋겠고, 음, 그리고 어, 아직도 희망은 많이, 많으니까 어, 내년에는 운이 많이 바뀌어요.
음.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문서적으로 변동도 많이 있고, 집도 사고 팔고도 할 수도 있고, 어, 문서의 변동이 많다.
네. 네네네. 음, 좋습니다.
음, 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띠분들 중에 오십팔 세를 맞이하신 말띠분들이에요.
예. 음. 아, 오십팔 세 말띠들이 그냥 그냥만 살았겠나. 어.
네. 열심히 살아오셨겠죠.
쎄빠지게 살았겠지. 음, 왜? 해도 해도 끝이 없어.
음,
음. 그러니까 이 오십팔 세의 말띠들이 어, 다 틀리겠지만, 어, 전반적으로 조금 이제 이런 게 있지.
네.
자리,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자리를 잡아놨어.
네.
어, 그러면 그 앞전에 살림을 많이 들었다. 재물을 많이 넣고, 예를 들어서 요새 뭐 은행에, 어, 아니, 그게 아니지.
네. 예금. 적금?
융자를 많이 받았잖아.
아, <laughs> 네네네.
어, 어, 그러면 요새 막 이자 많이 올라가잖아.
네네네.
죽어나는 거야, 한마디로. 어. 말띠가 너무 끝이 없어, 끝이. 어, 어.
네네네.
근데 말띠가 또 벌려놓는 것도 잘 벌려놔. 어? 어. 그래가지고 수습이 또 안 돼.
네.
응? 그런데 이 말띠가 올 중순부터는, 어, 괜찮을 거다라는 거지.
네.
응, 올 중순.
음, 네.
음, 그래서 괜찮으니까. 그렇다고 이 말띠들, 되게 뭐 이 말띠들도 잘 살아.
음, 네.
어, 왜냐면 재물 복도 많고, 어, 근데 한 가지는 너무 많이 벌려놔서가 문제지.
네네네.
어, 벌려놓고 그것을 수습을 하려다 보니까 자기 혼자 고달퍼.
아, 네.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이, 이 전반적으로 이 말띠들은 내가 벌어서 내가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많지. 음, 음, 말띠가.
음, 타고난 그런 부보다는 좀 자수성가를 하시는 분들이 많다.
음, 거짓말 자수성가들이 많아.
음, 말띠분들 그러면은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일단은 뭐 제복이 있고 하- 할지언정 내가 뭔가를 자꾸 이렇게 좀
어. 음. 음. 아니, 그 말띠는 가만히 있지를 못해, 그냥.
예, 무리해서 뭔가를 좀 아, 안 하면은 괜찮은 거네요.
음. 안 하면 괜찮은 게 안 할 수가 없어, 말띠는 막 있지. 뭔가 호기심도 많고, 말이 왜 말이냐, 막 뛰지.
네네네.
그지? 옛날 말이 있다. 말은 제주도 보내야 되고, 누구 뭐였다나, 어?
아, 네네.
어, 인간은 서울로 보내라고. 어. 그러니까 말은 가만히 있으면 아파.
네.
알았지?
네.
어. 막 뛰어야 돼.
네.
뭐가 되든 안 되든 뛰어야 돼, 말은.
네. 네.
그래서 말띠는 집구석에 가만히 있으면 그냥 병든 닭새끼처럼 가시를 공상만 해, 그냥.
네. 네. 네.
어, 내가 뭐, 이런 생각만 한다는 거지.
네. 네.
근데 이 오십, 팔십 말띠들은 절대 이 여자들도 집에서 노는 여자들 별로 없을걸.
음, 사회활동을, 사회활동을 하고 계신 거네요.
이 여, 이 여성분들도 그냥 그냥만 있는 사주들이 아니야, 이 말띠들.
네.
뭐, 요새 여성분들이 뭐 집에서 있는 분들이 별로 있나?
그쵸.
어. 근데 활동력이 많아서 배짱도 좋아.
네.
음.
좋습니다. 자, 말띠분들의 또 신년운세를 선생님 나이대별로 말씀해 주셨는데, 말띠분들의 또 이제 새해 시작점을 또 선생님이 응원 한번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음. 어, 말띠 분 아주 너무 네 발로 잘 뛰잖아요.
네. 네.
어, 잘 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어, 그리고 너무 한꺼번에 저 성질들이 급해.
네.
말띠들이 또. 어, 그러니까는, 어, 조금 한 단계 좀 차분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무슨 일을 시작할 때 좀 신중하게 하시면 실수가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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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또 운세는 나쁘지 않다.
네.
어, 건강도 많이 챙기시고, 여기까지 청룡암이었습니다.
네.